주차장은 뭐 이렇게 외부에다가 지정석 없이 대도 되고, 뭐 또 지하 주차장이 있어가지고 어, 주차장은 이렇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네. 아, 상대적으로 이렇게 씨디동 쪽에는 상가가 조금 더 깨끗하고 보다 활성화되어 있어요. 네. 뭐 약국하고 의류랑 책하고 빵집, 마사지, 네, 뭐 식당들, 롯데리아, 뭐 웬만한, 네, 사용하기, 예, 편리한 시설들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제 아까 말을 끊었는데, 어, 작년에는 미얀마가 좀, 아, 앞으로 되게 힘들겠다 생각했는데, 제가 생각하지 못한 게, 이게 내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저기 격전 지역이 계속 많아지니까, 어, 점점 양곤으로 인구가 유입되더라고요. 특히 지방에 그 좀 돈 있는 사람들은 그 돈을 가지고 양곤으로 다 와서 이렇게 식당도 오픈하거나 또 임대도 하고 또 뭐 이제 부동산 거래도 해가지고 경기가 꺾이지 않고 조금씩 나아졌고, 또 최근에는 이제 그, 아, 여기 이제 소담이라고 한국 식당 하나 오픈했습니다. 네. 여기 이제 또 편의점이 있어가지고 편리하고, 저 안쪽에는 뭐, 네, 또 마사지 샵하고 몇 개 있고, 여기도 한번 이 층에 올라가 볼게요. 상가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자꾸 얘기가 끊겨졌는데, 어쨌든 최근에는 또 대사관 공지에서 삐눌린 만달레이 주 지역에 아, 네, 위험하고 이제 철수 공고도 나왔고, 실제 거기에 있는 또 부자들이나 이제 돈 있는 사람들이 양곤으로 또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만달레이 사람들도 양곤에 많이 와서 어, 미-, 양곤 경기가 네, 의외로 잘 버틴다고 해야 되나? 괜찮고 <laughs> 근데 나쁘지 않습니다. 네. 아, 이쪽에도 이 층은 다 비었네요. 네. 일 층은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데 이 층 올라오니까 거의 비었다고 봐야 되네요. 상관. 여기 이제 디에스씨라고 dental, 어, 치과가 있는데, 여기가 처음에는 이렇게 하나로 시작했다가 너무 잘 돼가지고 계속 오픈해서 이제 밑에도 오픈했더라고요. 규모가 엄청 커졌어요. 저도 처음에 이제 이빨 치료하러 여기로 왔는데 처음엔 가격이 아, 너무 안 비쌌어요. 어, 근데 요즘은 너무 비싸가지고, 어, 조금 여기보다 <laughs> 다른 데 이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 여기 확실히 이 층은 다 비었네요. 음, 비었어요. 불과 이제 그 코로나 전에는 여기도 다 꽉 차가지고, 음, 특히 이제 학원도 애들 학원도 있었고 뭐 교육시설도 있어가지고 괜찮았는데, 이제 옷가게 여기 뭐 하나 오픈을 하고, 어, 네. 한번 그래도 한번 삼 층 한번 가볼까요? 이게 공실이 별로 없는 게 그 일 층 쪽만 거의 없고 이, 삼 층에는 공실이 많네요. 어, 삼 층도 다를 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분위기상 다 비었습니다. 네. 어, 최근에 그 양곤 임대료 한 이삼백 불 정도면 어디 콘도들을 이제 구할 수 있는지 이렇게 여쭤보는 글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뭐, 어, 다 설명드리기 너무 어려운 내용이고, 뭐 지역마다 다 그런 콘도들이 다 있으니까, 예, 본인이 네, 주로 자주 다니는 쪽으로 해서 그 지역을 이제 페이스북이나, 어, 페이스북 통해서 웹사이트 통해서 부동산하고 연결해가지고, 네, 그쪽 지역에 한 이삼백 불, 어, 현재는 한 백, 백오십만짜리 정도 넘죠. 네. 그 정도 되는 콘도를 좀 리스트 괜찮은 거 달라고 하면은 다 보내줍니다. 이쪽에 시디동 앞쪽이 좀 바뀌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제가 이제 요 컨텐츠는 뭐 미얀마에 오래 사신 분들은 여기 뻘콘도 너무 잘 아시는 거고, 네, 앞으로 이제 나중에 미얀마에 오실 분들을 위해서 좀 찍어 드립니다. 네. 여기가 그 아까 얘기한 그 치과가 확장해서 여기까지 오-, 오픈을 했습니다. 네. 여기 다 자기들 치과 주차장이라고 해놨네. 그리고 이제 롯데리아 가기 전에 바로 왼, 어, 오른쪽에 여기가 이제 등 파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어, 뭐 집에 등 교체하거나 뭐 할 때 종종 와서, 네, 고릅니다. 여기 이제 롯데리아 고, 아, 여기가 이제 생긴 지 이렇게 오래되진 않았, 않은 이제 미얀마식 티 가게인데 여기 좋아요. 저기 미얀마 현지 분들하고 미팅하거나 뭐냐 간단히 뭐 차나 간단한 이제 뭐 식사할 때는 좋습니다. 아, 여기에 이제 여기 뭐 아울렛 옷가게가 생겼네요. 아, 이게 어, 좀 유명 브랜드 몇 개 갖다 놨구나. 여기는 좀 오래된 일본 식당이 있고 여전히 운영하고 있고, 그 옆에 푸도스 빵집이 오픈을 했네요. 아, 푸도스가 요즘 가게 매장을 계속 늘리고 있네요. 어, 이쪽도 옷가게 지금 branded collection에서 어, 옷가게 뭐 잡화 매장인 것 같고, 저 맨 왼쪽은 어, 아시아 익스프레스라 해서 여기 펄콘도 건물 운영하는 오피스고. 네. 아, 오늘 날씨가 엄청 화창하고 좋네요. 네, 여기 오른쪽으로는 씨디동, 왼쪽으로는 에이비동을 끼고, 예, 이쪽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네, 저쪽에 나무 좀 가리긴 하는데 저쪽에 이제 이동이 있습니다. 이동. 네. 네, 보이시나 모르겠네. 이동이 하나 있고, 그리고 안에 더 들어가면 이제 에프동이 하나 또 있습니다. 제 전에 안 보여드린 것 같아 가지고, 네, 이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안쪽으로 좀 걸어가다 보면, 네, 왼쪽은 이렇게 주차를 다, 네, 할 수 있고, 오른쪽 안 구석에도 주차가 여기 가능하고, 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당분간 좀 교전이 격화될수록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양곤으로 유입이 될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앞으로 당분간도. 네. 아, 여기가 이제 에프동입니다. 아, 저기 간판이 있으니까 한번 보죠. 네, 이렇게. 이쪽이 에프동입니다. 네, 에프동은 이렇게 따로 이렇게, 이렇게 막아놓은 이유가 보면 이렇게 뭐 철창 <laughs> 어휘력이 딸려가지고 지금 이거 철조망 <laughs> 이렇게 해놨죠. 그 이유가 예, 앞에 에이씨, 아, A, B, C, D 이동하고 F동이 어, developer가 달라요. F동은 다른 developer가 이렇게 개발을 해가지고 어, 이쪽은 운영하는 것 자체도 다르고 시스템이 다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씨디와 F동 사이에는 요렇게 한 사 층 되는 건물이 하나 있는데, 네, 이게 이제 요 안에 헬스장하고 수영장이 있습니다. 요 안에. 네. 저도 옛날에 한번 수영장 가봤는데, 어, 뭐 괜찮습니다. 네. <laughs> 네. 가격이 저렴해요. 그리고 여기 선생님이, 수영 선생님이 되게 열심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주차장이고, 주차장은 다 연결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비 오는 날은 주차장으로 통해서, 네, 집에서 상가를 다니면은 비 안 맞고 다닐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펄콘도는, 네, 자체로 편의시설을 많이 보유하고 있고 위치가 좋고, 네, 임대료도 어, 다른 뭐 콘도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는, 네, 건물에 비해서는 상당히 저렴하기 때문에 어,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봐요. 네, 처음에 미얀마에 이제 뭐 오셔서 사업 시작하신 분들이나 좀 저렴하게 생활 편리한 데 찾으신 분들은, 네, 근데 이제 집에 에어컨이 이제 generator가 커버 될 수 있는지를 미리 확인을 해야 됩니다. 네, 어떤 집들은 그 generator 연결이 안 돼 있어 가지고 전기 나가면 전기를 쓸 수가 없는 집도 있습니다.